아니 아니 <laughs> 아니 5천 명이 날 안, 아는 거야. 반갑습니다, 여러분. 영둥입니다. 오늘은 왜 밖에서 카메라를 켰냐면 집에서 찍고 나올라 했는데 좀 늦었어요. 오늘은 아르바이트를 갑니다. 호텔 촬영 아르바이트를 갑니다. 그래서 특급 호텔에서 무료로 숙박하고 밥 먹으면서 3일을 보낼 수가 있어요. 아무튼 오늘 호텔로 가서 아르바이트 하는 브이로그를 좀 간단하게만 찍어볼 생각입니다. 2박 3일 동안 호텔에 갇혀 있어야 돼요, 대신. 가봅시다. 오늘 얼굴이 엉망이네요. 지금 버스 터미널에 왔는데 아까 버스 타기 전에 이걸 샀거든요. 근데 깜빡하고 안 돌리고 왔어요, 전자레인지. 그래서 지금 뒤쪽에 편의점 있는데 거기 가서 이것만 몰래 돌리고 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최종적인 버스에서 내리고 호텔로 걸어가는 길입니다. 어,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추워요. 손이 시렵습니다. 춥다기보다 손이 엥? 손 개작음. 손 개작네. 어쨌든 춥다기보다 손이랑 귀가 시려워요. 오늘 머리가 좀 이상한데 아닌가? 오늘 피부도 마음에 안 들고 이거 막 코에 뭐 이상한 거 나고 얼굴에도 뭐가 났어. 어쨌든 오늘 예상 시간보다 1시간 일찍 도착했어요. 차도 안 막히고 제가 일찍 출발한 것도 있고 해서 생각보다 일찍 도착했습니다. 뭐 어쨌든 약속에 일찍 도착한 건 안 좋은 게 아니니까요. 그리고 호텔에서 기다리는데 뭐가 문제겠습니까? 그죠? 저 큰 게 호텔입니다. 제가 갈 청주 그랜드 플라자 호텔. 그랜드 플라자인가? 그랜드 플라자 호텔. 굉장히 크네요. 눈이 왔습니다.
나는 너네가
밥 먹고 합시다.
뭐 하는 크게 들리나 모르겠네. 상태 드립니다.
병리적인 현상이라든지 또는 아니면 그 굉장히 사회적으로 주목받는 현상과 관련.
빠라라라람 뿌빠빠밤 바바바밤 아뿌봉 아브라뿌빠뿜 바바봄 아바.
여러분들 엥? 엥? 아무튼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실시간 며칠인지 모르겠네. 실시간 지금 1월 1월 며칠이지? 1월 며칠에 지금 구독자 5,000명을 달성했습니다, 여러분. 진짜 말도 안 돼요. 저는 진짜 아니 어떻게 진짜 5,000명이 됐지? 아니 오, 아니 아니 <laughs> 아니 5,000명이 날 안, 아는 거야. 다섯 명이 아니라 5,000명. 여러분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저 사실 그 머리 하는 동영상 있잖아요. 머리 장발 해보는 거 어떠십니까? 여러분들 하는 동영상 조회수 천도 안 나올 줄 알았어요. 여러분들이 변기통 똥 먹는 영상 보고 구독해가지고 아 과연 그냥 그런 내 머리 관한 영상 올리는데 사람들이 볼까? 했는데 그것도 하루 만에 2천을 넘었더라고요.
와우.
저는 진짜 감사합니다. 저는 진짜 저는 진짜 <laughs> 음, 말도 안 돼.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로 말도 안 돼. 아, 이렇게 계속 오랫동안 말하면 좀 주접 떠는 것 같겠지? 여러분들 지금 눈물 맺힌 거 보이십니까?
사실 하나도 안 났어요. 귀 빨개진 거 보이십니까? 사실 안 빨개졌어요. 아니 근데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말도 안 돼요. 언젠가 또 이 5,000명 영상이 좀 웃어 보일 수도 있겠죠. 나중에 막 10만 명이 된지는 모르겠지만 10만 명이 됐을 때 5,000명 감사하다는 영상 봤을 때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 5,000명일 때 저런 영상도 찍었구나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런 기록을 다 남기고 싶어요. 아, 우스워 보인다기보다는 귀엽다 이렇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 저의 성장 과정을 다 남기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 아, 촬영을 마치고 나서 호텔에 들어오면은 이렇게 방금 촬영한 것들을 그날 바로 편집을 해야 됩니다. 오늘 편집이 좀 수월한 편입니다. 약간 어, 수아레즈가 좀 생각나는 밤이네요. 반대인가? 이렇게네. 이거 리본으로 묶는 건가? 아, 리본으로 묶을게요, 대충. 어차피 나밖에 없는데 뭐, 씨. 어, 안 보이네. 이래도 안 보이네. 아직 사실 로션도 안 발랐어요. 아, 나 로션 가져왔어야 돼. 호텔에 있는 로션 그렇게 좋지 않은데. 샤워하고 나왔을 때 머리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그냥 그 물기로 넘어가는 머리. 이때가 제일 이뻐. 아, 이거 좀, 좀 그렇다. 이거 좀 불편해, 보기 사람들. 아, 바람이 너무 약한데? 오늘 안에 못 말리겠는데? 짱구야, 짱구. 왕대륙인데? 그래서 오늘 스케줄이 뭐지? 또! 또! 죄송합니다. 또 밥이야? 난 이제 밥이 질린다고. 음, 라면? 지금 라면이라 그랬어. 너무 좋아. 라면으로 준비하게. 아, 여러분, 지금 일어났습니다. 일어났는데 지금 어제 못 봤는데, 여기 view가 너무 이뻐요, 여러분. 와, 미쳤어요, 여기.
아, 지금 조식을 먹으러 가야 되는데 씻기는 너무 히- 힘들고 일단은 머리만 묶고 가겠습니다. 머리 묶고 모자 쓰고 예예예 예, 예. 생각해보니까 옷을 안 입고 모자를 써버렸어. 준비 끝! 아침 식사 이용권. 여기 엘리베이터 진짜 빨라요. 자, 봐. 누르자마자 바로 옵니다. 지칩니다. 촬영하고 쉬고 촬영하고 쉬고 편하게 쉬지도 못해요. 3일간 수고했다. 김영둥. 일하고 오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나 카메라를 안 챙겼어. 오, 씨. 나 카메라 어디다 놨지?